제가 사춘기를 겪고 있는 두 딸, 16살, 13살, 그리고 막내 아들 9살을 키우고 있는데요. 아이들이 내색은 하지 않고 엄마가 자랑스럽고 그리고 사랑한다 말하지만 그래도 갑자기 엄마가 직업이 바뀌고 무당이 되어 있는 모습에 많이 혼란스럽고 힘들었을 거라 생각됩니다. 아이들에게 항상 너가 원하고 하고 싶은 일을 하라고 하고 꿈을 가지고 그 꿈을 향해 열심히 해라. 엄마가 항상 뒤에서 든든하게 서 있을게 라고 한답니다. 그래도 항상 부족한 엄마라고 생각이 들어요. 내 아이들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네요. 모든 엄마의 마음은 같은 마음일 겁니다. 그 마음을 담아 양희은님의 엄마가 딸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 없지만 네가 좀 더 행복해지기를 원하는 마음에 내 가슴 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 공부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성실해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사랑해라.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한참 세상 사는 줄만 알았는데 아직 15이고 항상 예쁜 딸로 머물고 싶었지만 이미 운철이 바뀌었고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배고픈 일들 정말 많지만 엄만 또 늘 같은 말만 되풀이하며 내 맘의 문을 더 굳게 닫지.
공부해라.
그게 중요한 건 나도 알아.
성실해라.
나도 애쓰고 있잖아요.
사랑해라.
더는 상처받고 싶진 않아. 나의 삶을 살게 해줘.
아니야, 그건 너무 교과서야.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 아니야, 그건 너무 어려워. 너의 삶을 살아라. 내가 좀 더 좋은 엄마가 되지 못했던 걸 용서해 줄 수 있겠니? 넌 나보다는 좋은 엄마가 되겠다고 약속해 주겠니? 랄라랄라랄라라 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양희은님의 엄마가 딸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언제 들어도 양희은님은 마음을 달래주고 위로해주는 목소리 같아요. 제가 신령님을 모시고 저에게 또 다른 의미의 가족이 생겼답니다. 엄마와 언니들, 그리고 오빠, 동생. 지금은 어렵고 힘들 때, 그리고 행복할 때도 항상 곁에 있어주는 가족이 되었답니다. 다들 성이 다르고 성격도 다르지만 한 곳을 바라보고 달려가는 목표는 같은 가족이라 그런지 남다른 느낌이라고 할까요? 매번 같이 울어주고 같이 웃어주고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 먹어서 이 길을 가서 걱정 많은 저에게 항상 파이팅 해주시고 그렇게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가족 1월 패밀리 파이팅입니다. 서영은의 혼자가 아닌 나 들려드리겠습니다.
이제 다시 울지 않겠어. 더는 슬퍼하지 않아. 다신 외로움에 슬픔에 난 흔들리지 않겠어. 더는 약해지지 않을게. 많이 아파도 웃을 거야. 그런 내가 더 슬퍼 보여도 날 위로하지 마. 가끔 나 욕심이 많아서 울어야 했는지 몰라. 행복은 늘 멀리 있을 때 커 보이는 걸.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가끔 어제가 후회돼도 나 지금 사는 오늘이 내일 보면 어제가 되는 하루일 테니 힘이 들 땐 하늘을 봐. 나는 항상 혼자가 아니야. 비가 와도 모진 바람 불어도 다시 햇살은 비추니까 눈물 나게 아픈 날엔 크게 한 번만 소리를 질러봐. 내게 오려던 연약한 슬픔이 또 달아날 수 있게. 앞만 보고 걸어갈게. 때론 혼자서 뛰어라도 갈게. 내게 멈추던 조그만 슬픔도 날 따라오지 않게.
서영은님의 혼자가 아닌 나 보내드렸습니다. 가족을 만나기 전에는 제가 너무나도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그럴 때마다 신랑이 옆에서 같이 힘들어해주고 또 같이 아파해주고 같이 울어줬답니다. 제가 고통 속에 있을 때도 항상 힘을 주려 무던히 노력했던 사람이었고 사랑만 주었던 사람, 그래서 더 아끼고 사랑해줘야 될 사람입니다. 다시 태어나도 또 내 신랑 하겠다고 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합니다. 임재범님의 사랑 들려드리겠습니다.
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 그 많은 인연에 왜 하필 우리 만나서 사랑하고 그대 먼저 떠나요. 우리가 흔들고 우리가 함께한 시절 잊지 못할 거야. 늘 곁에서 함께 하잔 말도 내 목숨처럼 한 그 약속도 해줄 수 없어서 난 지킬 수 없어서 미안하단 말도 해줄 수 없을 것 같다. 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어쩌죠? 늘 곁에서 함께 하잔 말도 내 목숨처럼 한 그 약속도 해줄 수 없어서 난 지킬 수 없어서 미안하단 말도 해줄 수 없을 것 같아. 사랑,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지금껏 살아서 오늘이 지나서 그 사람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다시 볼 수 없게 되면 그대가 멀리 떠나기 전에 조금 더 그댈 마주보며 사랑을 말하고 그대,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울죠. 그대 그대만 알아요. 내 사랑 결코 바보 같진 않아. 결코 바보 같진 않아. 그대여.
임재범님의 사랑 보내드렸는데요. 임재범님의 사랑이란 노래는 제가 특히 좋아하는 곡입니다. 제가 힘들고 괴로울 때마다 신랑이 자주 부르곤 했던 곡이랍니다. 이렇게 든든하게 버텨주고 힘을 준 사람이 제 곁에 있어서 제가 살아온 것 같아요. 서로 사랑하고 의지하고 당신과 함께 걷는 모든 길이 꽃길이라 생각하고 변함없이 저 또한 당신을 지키겠습니다. 당신이 지쳤을 때는 제가 안아줄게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 모두 힘들잖아요. 하루빨리 안정이 되어서 모든 근심 걱정과 불안한 마음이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우리 모두 무던히 노력하고 있으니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벌써 시간이 다 돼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겠네요. 제가 살아온 시간을 이렇게 말을 해본 적이 처음이라 부족했지만 개인적으로 너무 행복했던 시간이었습니다. 저는 경기도 광주에서 슬픈 일, 기쁜 일, 괴로운 일, 행복한 일을 모든 분들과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에일리님의 보여줄게 보내드리고요. 지금까지 경기 광주 태백화호 별상대신의 플레이리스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내가 사준 향수를 뿌리고 지금쯤 넌 그녀를 만나 또 웃고 있겠지. 그렇게 좋았던 거니 날 버리고 떠날 만큼 얼마나 더 어떻게 더 잘해야 한 거니. 너를 아무리 지울래도 함께한 날이 얼마인데 지난 시간이 억울해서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날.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 산뜻하게 머리를 바꾸고 정성 들여 화장도 하고 하이힐에 짧은 치마 모두 날 돌아봐. 우연이라도 널 만나면 눈이 부시게 웃어주면 놀란 네 모습 뒤로 한 채 또각또각 걸어가려 해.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 네가 줬던 반지를 버리고 네가 썼던 편지 지우고 미련 없이 후회 없이 잊어줄 거야. 너를 잊을래, 너를 지울래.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을래. 더 멋진 남자를 만나 꼭 보여줄게 너보다 행복한 나. 나 없이도 슬프지 않아, 무너지지 않아. Boy you gotta be aware.